조명이 꺼진 뒤 화려한 무대의 여운이 가라앉은 순간에 이찬원의 목소리는 더 또렷해졌다. 그는 팬들에게 직접 말을 건넸다. 길지 않은 메시지였지만 그 안에는 시간을 견뎌온 마음과 함께 걸어온 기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 문장은 관용적인 인사가 아니라 지난 여정의 요약처럼 들렸다. 이찬원이 전한 감사 메시지는 꾸밈이 없었다. 잘 준비된 문장보다 솔직한 호흡이 먼저 느껴졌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환호와 박수보다 그 뒤에 이어진 기다림과 응원을 이야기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내준 마음을 알고 있다는 말은 팬들에게 특별한 울림으로 다가왔다. 환한 조명 아래에서는 드러나지 않는 시간들, 그 시간을 함께 건너온 이들만이 알아볼 수 있는 언어였다. 그는 팬들을 응원하는 사람들로 부르지 않았다. 대신 함께 걸어온 사람들이라고 말했다. 이 표현 하나에 관계의 방향이 담겨 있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감사가 아니라 같은 높이에서 나누는 고마움이었다. 이찬원은 늘 무대를 혼자 만든 적이 없다고 말해왔다. 그날의 메시지 역시 그 연장선에 있었다. 노래는 혼자 부르지만 무대는 함께 완성된다는 믿음이 분명했다. 메시지의 중심에는 시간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 데뷔 초의 긴장, 무대가 익숙해지기까지의 불안, 그리고 지금도 계속되는 고민들. 그는 그 모든 순간마다 팬들의 응원이 있었다고 했다. 잘할 때뿐 아니라 흔들릴 때도 곁에 있어줘서 감사하다는 말은 성공의 순간만을 공유하는 관계가 아님을 분명히 했다. 기쁠 때보다 힘들 때의 동행이 더 깊은 신뢰를 만든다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다. 이찬원의 감사는 구체적이었다. 막연한 항상 고맙다가 아니라 장면과 감정을 떠올리게 하는 말들이 이어졌다. 늦은 밤까지 이어진 투표, 먼 길을 마다하지 않은 공연장 방문, 조용히 남겨진 응원글들. 그는 하나하나를 열거하지 않았지만 팬들은 자신들의 모습을 그 말들 속에서 발견했다. 그래서 메시지는 읽는 이의 기억과 겹쳐지며 더 큰 울림을 만들었다. 특히 인상 제목은 책임에 대한 언급이었다. 그는 사랑받는 것만큼 그 사랑에 보답해야 할 의무를 느낀다고 말했다. 여러분의 시간을 헛되게 만들지 않겠다는 말은 약속처럼 들렸다. 이는 더 좋은 노래, 더 진정성 있는 무대를 향한 다짐이었다. 팬들의 응원이 당연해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경계하겠다는 선언이기도 했다. 이찬원의 메시지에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도 담겨 있었다. 그는 여전히 배우는 중이라고 했다. 노래도 무대도 샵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완성형이 아니라고 솔직하게 말했다. 대신 함께 성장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 앞으로도 부족한 모습이 있을 수 있지만 숨기지 않고 보여드리겠다는 말은 신뢰를 전제로 한 약속이었다. 완벽함보다 진실함을 선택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졌다.
팬들에 대한 호칭에서도 그의 태도가 드러났다. 그는 팬들을 힘이라고 표현했다. 추상적인 단어였지만 그가 설명한 힘은 분명했다. 노래를 계속하게 만드는 이유, 무대에 다시 서게 하는 원동력. 그 힘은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다. 댓글 하나, 응원 문장 한 줄이 쌓여 만들어진 에너지다. 그는 그 에너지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고 했다. 메시지가 전해진 뒤 팬들 사이에선 긴 여운이 이어졌다. 누군가는 이 말을 듣고 지난 시간이 다 보상받은 느낌이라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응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걷는 사람이라는 말이 가장 와 닿았다고 말했다. 감사의 방향이 일방적이지 않았기에 팬들 역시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게 됐다. 응원은 소비가 아니라 관계라는 사실이 다시 확인되는 순간이었다. 이찬원의 감사 메시지는 화려한 수사가 없었지만 그래서 더 오래 남았다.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과장하지도 당연시하지도 않았다. 대신 그 사랑이 어디에서 왔는지, 어떻게 자신을 지탱했는지를 차분히 되짚었다. 그 과정에서 팬들은 단순한 지지자가 아니라 그의 여정에 함께 이름을 올린 존재가 됐다. 음악 산업에서 팬과 아티스트의 관계는 종종 빠르게 소비된다. 짧은 유행과 잦은 변화 속에서 감사의 말도 형식적으로 흐르기 쉽다. 그러나 이찬원의 메시지는 속도를 늦췄다. 말의 수보다 마음의 밀도를 택했다. 그래서 그 한마디 한마디는 가볍게 흘러가지 않았다. 그는 메시지의 끝에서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다. 여러분이 부끄럽지 않은 가수가 되겠다는 말은 다짐이자 기준이었다. 무엇을 해도 이 문장으로 돌아오겠다는 선언처럼 들렸다. 팬들의 응원은 그에게 목표가 아니라 기준이 됐다. 그 기준이 있기에 그는 흔들릴 때도 방향을 잃지 않는다. 이찬원이 팬들에게 직접 전한 감사 메시지는 하나의 이벤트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관계의 현재형을 확인하는 순간이었다. 함께 쌓아온 시간, 앞으로 이어질 시간에 대한 약속. 말은 끝났지만 메시지는 계속 이어진다. 무대 위의 노래로, 무대 밖의 태도로, 그리고 다음 만남으로. 감사는 받는 사람보다 전하는 사람을 더 단단하게 만든다. 이찬원의 메시지는 그 사실을 증명했다. 팬들의 마음을 향한 고개 숙임은 결국 그의 길을 더 곧게 만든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그는 다시 노래할 것이다. 함께 걸어온 사람들을 떠올리며. 카메라가 천천히 기록 화면을 비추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는 단번에 달라졌다. 셀럽병사의 비밀에서 이찬원이 조명한 인물은 고 김대중 대통령이었다. 예능과 교양의 경계를 넘나드는 프로그램 속에서 그의 이름이 언급되자 가벼운 호기심은 곧 묵직한 집중으로 바뀌었다.
이찬원은 단순한 소개자가 아니라 한 시대의 인물을 현재로 불러오는 매개자가 됐다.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 김대중 대통령의 정치적 업적보다 인간 김대중에 초점을 맞췄다. 병사로서의 삶, 투쟁의 시간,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겪어야 했던 고통과 선택들이 차분히 풀어졌다. 특히 감옥과 망명, 생사의 갈림길을 오갔던 순간들이 드러나며 한 인물이 감당해야 했던 시대의 무게가 생생하게 전해졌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과장 없이 담담했지만 그 담담함이 오히려 더 큰 울림을 만들었다. 셀럽 병사의 비밀이라는 프로그램의 형식은 독특하다. 유명 인물의 알려지지 않은 병사 시절과 인간적인 면모를 조명한다. 이찬원은 그 형식에 맞게 김대중 대통령의 삶을 재구성했다. 그는 김대중이 단순히 정치 지도자가 되기 이전 한 명의 시민이자 병사로서 어떤 생각을 품고 있었는지를 질문했다. 그 질문은 자연스럽게 시청자에게도 전달됐다. 우리는 과연 그 시대에 같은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 방송에서 공개된 자료와 증언들은 김대중 대통령이 겪었던 극단적인 상황을 여실히 보여줬다. 납치 사건, 사형 선고, 국제사회의 압박 속에서 가까스로 이어진 생명. 이찬원은 이 장면들을 설명하며 말을 아꼈다. 대신 짧은 문장과 침묵으로 여백을 남겼다. 그 여백 속에서 시청자들은 각자의 감정과 생각을 채워 넣었다. 특히 인상적인 대목은 김대중 대통령의 언어였다. 그는 폭력 대신 말과 설득을 선택했다. 억압 속에서도 대화를 포기하지 않았고 분열의 시대에 화해를 이야기했다. 이찬원은 이 점을 강조하며 그 시대에 이런 언어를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용기였다고 말했다. 그의 설명은 역사적 사실을 넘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를 떠올리게 했다. 이찬원의 진행 방식 역시 주목받았다. 그는 감정을 앞세우지 않았지만 감정이 배제되지도 않았다. 사실을 전달하되 인물의 내면을 존중하는 균형 감각이 돋보였다. 예능인으로서의 친근함과 교양 프로그램 진행자로서의 책임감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졌다. 김대중 대통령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다루면서도 시청자가 멀어지지 않도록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했다. 방송 중간 이찬원은 김대중 대통령이 남긴 한 문장을 천천히 읽었다. 정치는 사람을 살리는 일이 되어야 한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스튜디오는 다시 한번 조용해졌다. 이찬원은 그 문장을 현재의 시점에서 해석했다. 기술과 속도가 지배하는 시대일수록 사람을 중심에 두는 정치의 의미가 더 중요해진다는 것이다. 그의 해석은 과거를 현재로 연결하는 다리가 됐다. 셀럽 병사의 비밀에서의 김대중 대통령 조명은 미화와는 거리가 멀었다. 실패와 좌절, 논란이 된 선택들도 함께 언급됐다. 이찬원은 완벽한 영웅을 만들기보다 복잡한 인간을 보여주고자 했다. 그 선택이 오히려 신뢰를 높였다.
역사는 흑백이 아니라 수많은 선택과 결과가 겹쳐진 이야기라는 사실을 프로그램은 분명히 했다. 시청자 반응 역시 빠르게 이어졌다. 김대중 대통령을 이렇게 다시 보게 될 줄 몰랐다. 역사책에서 느끼지 못했던 온도가 전해졌다는 평가가 잇따랐다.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는 이름은 알았지만 삶의 결은 처음 알게 됐다는 반응이 많았다. 이찬원의 설명이 세대 간 간극을 줄이는 역할을 했다는 분석도 나왔다. 이찬원에게 이번 방송은 또 하나의 전환점으로 읽힌다. 그는 노래하는 가수이자 예능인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이야기를 전달하는 화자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다. 가창력이나 무대 매너가 아닌 사유와 해석의 영역에서 존재감을 드러냈다. 김대중 대통령을 다루는 방식에서 드러난 신중함은 그가 어떤 기준으로 콘텐츠를 대하는지를 보여준다. 프로그램 말미 이찬원은 김대중 대통령의 삶을 한 단어로 정리하지 않았다. 대신 질문을 남기는 사람이라고 표현했다. 그 질문은 민주주의에 대한 것이고 인간의 존엄에 대한 것이며 선택의 책임에 대한 것이다. 방송이 끝난 뒤에도 그 질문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그것이 셀럽 병사의 비밀이 김대중 대통령을 조명한 방식이자 이찬원이 선택한 접근법이다. 역사는 과거에 머물 때 박제가 된다. 그러나 현재와 대화할 때 살아 움직인다. 이찬원이 셀럽 병사의 비밀을 통해 김대중 대통령을 다시 불러낸 이유는 여기에 있다. 그는 한 인물을 통해 시대를 말했고 시대를 통해 오늘을 돌아보게 했다. 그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단순한 정보를 넘어 생각할 거리를 얻었다. 김대중 대통령의 삶은 여전히 많은 논쟁과 평가의 대상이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남긴 질문과 언어가 지금도 유효하다는 사실이다. 이찬원의 조명은 그 유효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 기억해야 할 이야기로 남게 만든 힘. 그것이 셀럽 병사의 비밀 속 이찬원의 역할이었다. 방송은 끝났지만 여운은 길다. 화면 속 기록은 사라졌지만 질문은 남았다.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고 있으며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 이찬원이 조명한 김대중 대통령은 과거의 인물이 아니라 여전히 현재를 비추는 거울로 서 있었다.